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의 럭셔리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럭셔리 패키지는 가격이 엄청나게 당연히 비싸겠죠. 지브이육십에서 제가 가성비 패키지를 하면서 넣을 수 있는 게 옵션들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도 넣지 못하고 이 정도로 가격표를 뽑은 것에 대해서 이상한 자책감이 들 정도로 럭셔리 브랜드라고 하면은 이런저런 것들이 다 들어가야 되는데 진짜 너무 뺄 걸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price list에서 정말 모든 것들을 다 집어넣을 건데, 그냥 럭셔리한 패키지라 그래가지고 쓸데없는 것까지 다 집어넣으면 그건 그냥 쓸데없는 풀옵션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의 경험상 필요한 부분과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을 다 더하고 럭셔리한 부분들까지 다 더한 다음에 한번 가격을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오늘도 취등록세와 보험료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합쳐가지고 가격을 산정할 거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지브이육십에 대해서 스펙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지브이육십은 standard 알더블유디, standard AWD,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로 나뉘어집니다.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걸 갖다가 standard 알더블유디라고 하는 기본 trim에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옵션인 줄 알았어요. 퍼포먼스 AWD 옵션, standard AWD 옵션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테슬라처럼 예를 들어서 standard range, long range, 퍼포먼스 이런 식으로 아예 trim이 각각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GV60 standard 알더블유디까지는 백 퍼센트 모든 전기차 보조금을 다 받을 수 있는데, 여기 여기 이 부분 standard 에이더블유디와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는 전기차 보조금을 전부 받지 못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만 확인해 주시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은 standard all-wheel drive부터 진정한 제네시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알더블유디가 뭐 진정한 제네시스가 아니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 이백이십오 마력밖에 안 되는 이거는 전 솔직히 추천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컨텐츠를 위해 컨텐츠 뽑아 먹으려고 알더블유디 가성비 옵션을 넣은 거고요. 오늘 찍을 이 가성비가 아닌 럭셔리 패키지가 진짜라고 보셔도 무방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제네시스 GV60 price list를 보면요, 이제 되게 이제 뻔해요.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제 많이 볼 것도 없는데, 지금부터는 지난번에 봤던 요놈들, 요놈들은 이제 기본 사양이란 말이에요. 오천구백구십만 원짜리란 말이죠. 얘네들은 볼 게 아니에요. 이제 여기다가 무엇 무엇을 추가를 할 거냐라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P 시스템, Power Electric System에서 standard 에이더블유디를 선택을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를 선택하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빨리 달리지도 않을 건데 오백오십만 원이라는 돈을 더 써가면서 천오십만 원짜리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를 넣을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하지만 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겨우 오백만 원 추가를 해가지고 지금 몇 마력이 올라가는 거야? 삼백십삼 마력짜리 standard 에이더블유디를 구입을 하느니 겨우 오백만 원 추가해가지고 사백삼십 마력짜리 어? 전륜 백육십 킬로와트, 후륜 백육십 킬로와트 같은 dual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을 이용하는 데다가 거기에다가 이엘에스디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 이거 코너링 엄청나게 죽여주거든요. 거기다가 사백구십 마력을 쏟아낼 수 있는 부스트 모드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기다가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게 뭐냐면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active damping control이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댐퍼가 전자식으로 제어가 된단 말이에요. 이것들을 다 집어넣고 거기다가 이십일 인치 미쉐린 타이어의 휠, 거기다가 monoblock 포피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이게 오백만 원 추가하면 요걸 다 주는데, 저는 이걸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를 찾기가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를 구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사백삼십 마력짜리 차를 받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오사공 알 이십일 인치 전륜 블랙 도장 monoblock 포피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sputtering 휠, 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이 휠 타이어를 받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외장 컬러는 돈이 더 드는 거니까 이건 따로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에만 선택할 수 있는 퍼포먼스 디자인 셀렉션, 나파 가죽, 천연 가죽도 아니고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시트, 스웨이드랑 piping이, piping이 뭐냐면 이렇게 동그란 파이프처럼 생긴 거가 이렇게 시트에 적용이 되어 있는 건데 엄청 고급스럽거든요. 거기에 스웨이드 내장재, headlining, pillar trim까지 전부 다 스웨이드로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퍼포먼스 디자인 셀렉션 백이십만 원짜리를 선택을 하면요, 얘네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걸 어떻게 제가 겨우 오백만 원을 추가를 하는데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standard 에이더블유디나 standard 알더블유디 사실 거면요, 그냥 아이오닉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갖고 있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를 구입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지브이 육십을 구입하시겠다라고 하면은요, 그냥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를 구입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국룰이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마테호른 화이트, 아 진짜 예뻐, 장난 아니에요. 물론 멜버른 그레이도 예뻤어요. 무광으로 해가지고 되게 예뻤는데 개인적으로는 마테호른 화이트를 훨씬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칠십만 원에 넣고요. 그리고 퍼포먼스 AWD 옵션을 넣어갖고 천오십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거기다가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는 이십일 인치 미쉐린 휠 타이어가 들어가고 monoblock 브레이크가 들어가는데 기본 사양이죠. 당연히 퍼포먼스 디자인 셀렉션 백이십만 원짜리가 추가가 될 겁니다. 야, 일단 다음 장으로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가격 한번 보시죠. 기본으로 오천구백구십만 원, 그리고 여기에 퍼포먼스 AWD 옵션 천오십만 원, 그리고 여기에 매트 컬러 마테호른 화이트 칠십만 원, 그리고 퍼포먼스 디자인 셀렉션 백이십만 원짜리 추가, 그러면 이미 다음 장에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칠천이백삼십만 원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독삼사나 포르쉐 디자인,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대로 저장해 놓을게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Popular 패키지라는 게 있고 개별 옵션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패키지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패키지 옵션에서 head-up display, driving assistance package 원, convenience package, high-tech package 얘네들을 다 추가를 해가지고 오백이십만 원에 팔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Popular 패키지만 있어도 사실 충분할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기는 했어요. 하지만 체크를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필요해요. 이거 있으면 좋거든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 이거는 뭐 사람들의 호불호의 영역에서 갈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약간의 가성비를 추가하고 디에스엠이 좋긴 좋았는데요. 저는 일부러 넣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무조건 집어넣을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왜냐면 외관에 디지털 사이드 미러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를 넣을 건데, 얘를 넣으려면 driving assistance package 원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뭐 Popular 패키지를 선택을 하든, 저는 개인적으로 Popular 패키지를 선택을 하지 않고 driving assistance package 원을 선택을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할 거기 때문에 디지털 사이드 미러 옵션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이 추가가 되겠죠. 자, 여기서 백오십만 원 추가. 칠천삼백팔십만 원 됐어. 자, vision roof, vision roof, roof rack 포함인데 vision roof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요, 위쪽 공간이 뚫려 있냐 안 뚫려 있느냐에 따라서 공간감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이거 백만 원짜리인데 이것도 무조건 추가를 해봅니다. 칠천사백팔십만 원이 됐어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건데, 제가 이걸 Popular 패키지에 넣을 건지 따로 패키지 옵션으로 뺄 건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건데, 지금 보면요, 다 지금 제가 넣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Popular 패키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opular 패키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Popular 패키지 오백이십만 원만 넣으면 와, 딱 팔천만 원 되네. 딱 팔천만 원이 되는데 여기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디지털 사이드미러 들어갔고 vision roof 들어갔죠. 저는 여기서 뺄 게 딱 하나, 빌트인 cam 패키지만 빼고 전부 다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convenience 패키지 들어갔죠, 하이테크 패키지 들어갔죠, driving assistance package 원 들어갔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갔죠. 그럼 이제 들어갈 거는 아웃도어 패키지를 넣을 거냐, 그리고 driving assistance package 투를 넣을 거냐, 뱅 앤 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을 넣을 거냐만 추가를 하면 되는데, 일단 뱅 앤 올룹슨 고해상도 사운드 시스템 열일곱 개의 스피커가 들어간 거, 이건 무조건 넣으세요. 무조건. 여러분들 무조건 넣으시고요. 그리고 active road noise control 요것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 따로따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어 얘네들이 이걸 한꺼번에 넣어줬어. 이건 무조건 넣으세요. 겨우 겨우는 아니지. <laughs> 겨우는 아니지만 백구십만 원에 이 정도 옵션이면 진짜 혜자입니다. 백구십. 그럼 팔천백구십만 원이죠.
여기에 아웃도어 패키지, 이거는 진짜 호불호의 영역인데, 왜냐하면 roof rack 필요 있나? 근데 일단 저는 vision roof를 넣었기 때문에 roof rack이 들어가는데 luggage screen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 근데 실내 브이투엘 하나만으로도 저는 육십만 원짜리 값어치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이게 참 애매하다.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놨네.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실내 브이투엘 이십오만 원인가면 추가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아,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네시스니까 집어넣읍시다. 결국 육십만 원 때문에 이거를 못 넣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브이투엘을 넣어야 돼요. 육십만 원. 자, 추가했고요. 그리고 Driving Assistance Package 투를 넣냐 마냐의 문제인데, 전 솔직히 얘기하면은요, 에이치디에이 투 필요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차로 변경 뭐 테슬라처럼 잘하지 못해요. 에이치디에이 투가 들어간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게 고속도로에서 속도 맞춰주는 거랑 차로 변경 보조 제어 기능밖에 없는 데다가 smart cruise control 뭐 운전 스타일 연동한다고 뭐 나랑 그렇게 좋은 것도 없고요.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것도 내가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되는 건데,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smart cruise control 이거 진출입로 이거 어? 되는 거 솔직히 백오십만 원이나 추가를 해갖고 집어넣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긴 한데, 하, 이걸 또 안 넣고 요것들을 겨우 팔천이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을 사면서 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을 안 넣고 뭐가 하나가 빠진 듯한 뒤를 안 닦은 듯한 느낌을 내기에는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백오십만 원 딱 집어넣으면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아, 다른 것들도 이제 더 넣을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차량 보호 필름, 이거 피피에프거든요. Paint Protect Film이라 그래서 고탄성 폴리우레탄 차량 보호 필름인데, 개인적으로는요 이거는 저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마테호른 화이트가 약간의 완전 화이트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누런기를 띠고 있는데, 이 친구가 아무리 황병 발생을 보호한다고 하더라도 약간 노래지는 거를 완전히 막을 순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피피에프는 웬만하면은 그냥 밖에서 싸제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 protection 매트 패키지 이거 이십만 원짜리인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이거 안 넣을 것 같거든요. 저는 싸제로 코일 매트라든지 아니면 뭐 최근에 나오는 러버로 나오는 매트가 있더라고요. 그 러버 매트 패키지 같은 것들을 싸제로 사겠어요. 그래서 사십만 원, 이십만 원, 이거 육십만 원은 그냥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완성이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팔천사백만 원이 딱 됐고요. 마테호른 화이트를 넣었고, 그리고 이십일 인치 sputtering wheel이 들어가요. Performance Design Selection, 여기 Trend Navy monotone이 들어가는데 나파 가죽 시트거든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금 arrow 패턴 알루미늄 내장재로 Performance Design Selection으로 딱 들어가죠. 그래서 요걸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가니쉬도요. 그럼 이제 가격 산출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팔천사백만 원이 됐는데 여기다가 천만 원을 원래 받잖아요. 보통 전기차 보조금이 국내 정부에서 주는 정부 보조금이 있고 지자체 보조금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원래 천만 원짜리인데 얘는 아까 가격 다 합쳤을 때 칠천만 원이 넘었었잖아요. 그러니까 powertrain 옵션으로만 생각을 해요. 이거는 powertrain 옵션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래.
그냥 새로운 세 개의 차가 있는데 지브이식스티에, 그러니까 지브이육십에 세 개의 차가 있는 거예요. 알더블유디 차량이 있는 거고, 그냥 all-wheel drive long range 차량이 있는 거고, 퍼포먼스 차량이 있는 건데, 요거, 요거 세 가지의 차량 중에 저는 이 차량을 그냥 선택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천사십만 원짜리 차를 구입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보조금을 오백만 원 밖에 받지를 못한답니다. 그러면은 차 가격으로 나가는 지출되는 금액이 정확하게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딱 떨어졌지? 신기하네. 칠천구백만 원인데 우리가 취등록세로 내야 되는 거는 팔천사백만 원에 대해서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팔천 그리고 부가세 빼고 취등록세를 딱 산정을 하면은 오백삼십사만 오천사백오십사 원이에요. 자, 우수리 다 빼고요. 이 가격이라고 쳤을 때 여기서 백사십만 원에 취등록세 보조금을 받게 되니까 제가 내야 될 취등록세는 삼백구십사만 오천사백오십사 원입니다. 여기에 필지가 또 필요하죠. 필지는 이만 이천오백 원을 더 할 거고요. 그리고 채권은 제가 이만 이천오백 원을 받았어요. 돌려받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총 내야 될 돈은 삼백구십사만 사천사백오십사 원입니다. 뭐 여기서 이제 뭐 캐시백을 이제 여러분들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험금, 여러분들 어제 제가 보험금까지 대충 계산을 해드렸는데 보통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초반 분들, 이게 만으로 서른여섯 살인가 서른일곱 살이 되면 확 깎이거든요. 근데 그래 봐야 백만 원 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삼십 대 중후반 정도 되시면은 팔천만 원짜리 차 사면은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거 한 백이십만 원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부의 금액을 다 더하면은 여러분들이 지브이육십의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의 풀옵션 차량, 그것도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풀옵션 차량을 가져올 수 있는 겁니다. 자, 더해볼까요? 딱, 딱 지우고 나면 정확하게 팔천사백십사만 사천사백오십사 원. 아, 한 팔천사백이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팔천사백이십만 원 이면은 여러분들은 마테호른 화이트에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에 풀옵션 내장 완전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외장 디에스엠에다가 겁나 멋진 실내외를 갖고 있는 풀옵션 제네시스 고급 전기 씨유브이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아, 뭐 여기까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네시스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에 우리나라에서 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는 프리미엄급 브랜드예요. 그래서 야, 어떻게 사 점 오 미터밖에 안 되는 저런 씨유브이 차량을 팔천사백만 원을 주고 살 수 있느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개인적으로 납득할 만한 수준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차량이 좀 작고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은 하실 수는 있겠지만 또 이런 작고 고급지고 실용성이 높은 이런 차량들을 또 필요로 하는 수요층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laughs> 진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정도 급의 이 정도 크기의 어, 사이즈를 선택을 하고 진짜 엄청나게 달릴 거 아니라면 저는 팔천사백만 원을 주고 이 차량을 구입할 것 같지는 않고요. 저는 차라리 지팔십 Electrified 버전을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이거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알아서 걸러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지브이육십의 가장 풀옵션 차량은 팔천사백이십만 원 주고 갖고 오면 된다. 자, 여기까지 지브이육십의 가격 산정기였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